여러분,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람과 책을 연결해주는 도서관 사서는 어떤 책을 추천할까요? 좋아하는 책을 평생 볼 수 있는 도서관 사서는 어떤 책을 좋아할까요?
제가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은 식물학자 호프 자런이 쓴 자전적 에세이인 렛걸인데요. 렛걸은 이제 한 그루의 나무가 있으면 그 아래에는 100여 개의 씨앗이 나무가 되기를 바라면서 살아 숨쉬고 있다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약간 마음이 쓸쓸해진 상태로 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순간에 이 책을 읽고 이런 포기를 모르는 씨앗 친구를 하나 가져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 책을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모든 시작은 기다림이 끝이다. 우리는 모두 단 한 번의 기회를 만난다. 우리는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불가능하면서도 필연적인 존재들이다. 모든 우거진 나무의 시작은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는 씨앗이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인생책은 스캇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인데요. 저자가 심리치료 현장에서 만난 내담자들의 사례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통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좋았던 부분은 2부 사랑에 대한 파트인데요. 사랑이란 자신의 성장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성장에도 똑같이 헌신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사랑은 자신을 메마르기보다는 충만하게 하고 축소시키기보다는 확장시킨다라고 설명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어떠한 태도와 기분을 가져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꼽은 인생책은 스콧 캠벨의 작품이 꼬옥안아줄게 라는 책이고요. 주인공은 이제 자신을 꼬옥대장이라는 별명으로 소개하는데요. 이 꼬옥대장은 꼭 안는 걸 제일 잘하고 좋아하는 친구로 나와요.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폭신한 약, 딱딱한 돌, 뾰족한 고슴도치와 고래까지 다양한 친구들을 안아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고슴도치를 안아주는 장면이었어요. 이 고슴도치가 나는 뾰족해서 꼭 대장이라도 나를 안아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꼭 대장이 보호구를 착용해서라도 고슴도치를 안아주고 있는 장면들도 나오고, 마지막에 여러 친구들을 안아주던 꼭 대장이 지쳐가고 집에 이제 돌아가니까 엄마 품에 안기면서 나는 이제 지쳤어. 그러니까 이번엔 너가 안아줄래? 꼭 대장은 언제든지 안길 준비가 되어 있거든 이라는 마지막 장면으로 끝이 나는 동화입니다. 조금 날카로운 사람을 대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법들을 조금 다시 생각해보는 동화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아이들의 입장에서도 어른들의 입장에서도 읽을 수 있는 동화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책은 무엇인가요?